비타민C 2달을 먹어도 설사를 합니다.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럼 설사는 왜 생기느냐라는 건데요. 물질들은 녹으면 이온화되어지면 삼투압이라고 하는 게 생깁니다. 물질 자체에 압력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압력과 내 몸이 가지고 있는 물질에 의한 압력의 차이가 심하면 심할수록 자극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런 자극에 의해서 내 몸에, 특히 이 장은요, 굉장히 민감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자극으로 이물질이 온 줄 알고, 잘못된 물질이 온 줄 알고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버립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한 가지가 설사입니다. 그래서 양 줄여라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설사를 안 하는 수준까지 줄이시기 바랍니다.
자, 소금이요. 여러분 아까 적정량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소금을 진하게 먹잖아요. 그것도 설사를 하게 됩니다. 소금이 위벽이나 장에 삼투압을 발생시켜서 설사를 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한다. 소금을 많이 먹어도 설사, 비타민C를 많이 먹어도 설사, 이렇게 되는 건데요. 자, 비타민C를 먹고 설사가 일어나시는 분들은 그냥 양 줄이시면 됩니다. 2g 먹어서 문제가 생기면 1g, 1g도 아니면 0.5g. 그것도 안 되면 더 아래로. 그 다음에 무슨 느낌이 이물감이 온다, 불편하다, 그러면 양을 줄이시면 됩니다. 뭐든 양을 줄이시면 됩니다. 끊지 마시고. 자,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를 극복을 하고 서서히 늘려가면 장에서 비타민C를 흡수해가는 수용체가 늘어납니다. 증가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설사가 많이 먹어도 설사를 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우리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해준다라는 거고요. 특히 뇌에 이 비타민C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피 속에 들어있는 양보다 거의 200배 정도 더 많이 뇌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뇌를 지키고, 뇌신경을 지키고 다양하게 이용이 되는 것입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뇌세포가 망가진다라는 겁니다. 뇌세포, 뇌신경 망가진다. 그래서 비타민C 열심히 먹어야 된다. 왜 망가지느냐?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몸에서 나오는 항산화 물질, SOD 이런 걸로 충분하게 다 없애지 못하기 때문에 비타민C가 대신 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비타민C는 또 재활용해서 계속 씁니다. 뇌에 들어가 있는 비타민C를 재활용해서 재생시켜서 또 쓴다라는 겁니다. 이때 사용되는 것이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먹을 때 그 기능을 훨씬 더 잘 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글루타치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항산화제는 뭐 몇 가지 정도 같이 먹어주는 게 훨씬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